걸어볼게.
네.
불안정하지? 굉장히 불안정하죠, 그죠? 시동도 좀 지연되고. 지금은 여기 우리 매장이 실내라서 좀 덜한데, 지금 날씨에 겨울에 시동 걸면 시동이 안 걸려요. 일단은 안 걸릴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많겠죠? 예열 플러그가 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, 뭐 예열 모듈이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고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엔진 쪽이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는데, 일단 이 차 누적 키로수는 대략 한 32만 5천 킬로를 타고 있습니다. 냄새 나지 지금?
네, 좀 많이 나요.
이 냄새가 지금 고객님이 가장 스트레스예요. 이 냄새가. 냉간시의 불완전 연소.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오일 소모도 일단 좀 많아요. 이 차가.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키로수가 있으니까 32만 킬로 탔으니까, 디젤 차들이 이제 가이드 고무가 원래 사실 그렇게 가솔린 마냥 그렇게 내구성이 떨어지진 않아요. 근데 키로수가 있으면 얘네도 오일 소모가 있어요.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다음에 초기 시동 걸 때 부조하는 현상, 그리고 장시간 세워놨을 때 가이드 고무에서 오일이 좀 타고 내려서 실린더 내에서 연소가 될 때 이렇게 부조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일단은 고객님께서 이렇게 막 쑤셨어. 이게 왜냐면 저희 매장에도 한번 오셨어. 왜냐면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그때 진동이 너무 심해서 엔진 마운트하고 그때 흡기 클리닝, 그리고 헤드 커버 기름 좀 누유가 있는 것 때문에 head cover assembly로 한번 교체를 하셨고, 그리고 지방에 이제 멀리 사시는데 뭐 타업체에서도 뭐 이렇게 작업한 내용 막 써놨어요. 이렇게 줄줄이 써놨어요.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증상, 엔진 오일 감소, blow-by 가스가 좀 많이 나오고, 흰색 매연 심화, 머플러 거름, 냉간시 부조 떨림 시발 RPM, 그리고 냉간시에 저속으로 2, 3단 하면 울컥거려요. 엔진 때문에 거의 그럴 가능성이 커요. 뭐 캔통신 이것도 좀 봐야 되는데, 그리고 <laughs> 마지막으로 유튜브 촬영 부탁드려도 될까요? 고생이 심해서 차량 상태가 너무 궁금합니다. 자기가 보고 싶은 거야, 이거. 이 차를 내용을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꼭 촬영 좀 해달래요. 일단 촬영하겠습니다. 내용을 집어넣고 오늘 시술은 제가 하겠습니다. 정리정돈이 안 되는데 이거 어디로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? 정리정돈이 안 됐어요. 메스 석션. <laughs> 목장갑. <laughs> 메스 준비되어 있고 석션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작업하겠습니다. 가시자고요. 일단 먼저 엔진부터 내려야겠지. 아, 모델을 정해 얘기를 안 했구나. 3.0 디젤 모델이에요. x5 3.0 디젤 모델입니다. 일단 이 라이트 쪽에는 필름을 좀 안 씌울게요. 이게 자꾸 끈적이가 좀 남아갖고, 혹시 댓글로 우리 이 필름 말고 좀 필름지 끈적이 안 남는 필름 있으면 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아는 게 많거든 나보다. 자, 커피 한 잔 먹고 하자고. <laughs> 한 잔 먹고 하자고. 아, 좋아. 고객님이 영상을 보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. 아무래도, 그지? 사실 오늘 일요일이야. <laughs> 손님들이 다 요구하셔도 촬영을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. 그치? 매번 할 수는 없죠. 오죽하면 일요일날 찍겠냐고. 아, 그리고 또 하나. 아, 정말 죄송해요, 진짜. 전화 주신 분들 되게 많으신데, 자기 차도 이렇게 망가져갖고 전화 주신 분 많이 계시는데, 저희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할 수가 없어요. 방법이 없습니다. 진짜 <laughs> 방법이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오링이 따로 나오거든? 이거 다 샜지, 그치? 여기 오링만 따로 나오고 패킹 바꿔야 될 것 같아. 그래도 이 오링이 나오거든? 다 샜지, 그치? 네. 터지진 않았는데 오링 바꿔야 될 것 같아. 인터쿨러 장갑 하나 껴놨지 내가, 그지? 원래 저렇게 껴놔 사람들이. 부동이 지금 빼는데 흐르잖아. 그럼 저 안에 들어갈 거 아니야. 그래서 저렇게 껴놓는다고. 이따 꼭 얘기해줘. 꼭 얘기해줘, 알았지? <laughs> 기장이 다 맞으니까. 오일이 일단 먹은 게 여기 지금 매니폴드 자리잖아. 이쪽에도 보면 매니폴드 자리야. 오일기가 살짝 있지, 그지? 그지?
아, 네.
이거는 엔진 안에서 들어오는 거야. 매니폴드에 딱 있단 말이야. 터보 들어가기 전에. 일단 뜯어보면 알겠지, 뭐. 그지? 뜯어보자. 여기 커넥터 빼기가 제일 좋아. 이런 거. 이거 얘는 이렇게 푹 빼서 하는데 여기가 못 눌러. 이게 눌러야 되는, 눌러서 떼는데 눌러서 잘 안 빼지거든. 요거 얇은 걸 여기서 톡 건드리는 거야, 이렇게.
음.
<laughs> 만능. 인젝터 빼기 전에 에어도 한번 불어야 돼.
소리 났어? <laughs> 소리 났어? 어, 뭐야, 이거 하나 핀이 없네? 가격서 하나가 안 돼. 안 하고. 아, 보조가 없으니까 이걸 안 갖다 주네, 그지? 자, 일단 접시에다 놓겠습니다. <laughs> 야, 혼자 쇼하면서 영상 찍는다 그러겠다, 그지? 어? 일요일인데 진짜. 아. 체인 늘어나고 그런 게 없어, 그지? 응? 그지? 체인은 다행히 안 늘어났어. 일단 터보를 뜯어야 되는데 이제 카본이 많이 쌓였네. 아, 이거 엔진 안에 카본이 이렇게 많이 쌓였냐? 그지? 아, 참. 이렇게 되면 오일팬까지 뜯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엔진 안에 카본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. 응? 응. 오일팬까지 확인해갖고 스테인러까지 확인해봐야 돼.
일단 저 밑에 터보는 유격이 별로 없고, 얘도 괜찮은데? 터보는 상태 양호한데? 안에를 한번 보면은 이제 보자. 매연이 많이 탄 거야, 오일이. 이게 실린더에서 바로 직격적으로 막 오거든, 그지? 응? 아직 그 차에서 들었던 냄새, 그 냄새 그대로 나. 맡아볼게요.
어?
<laughs> 그지?
아,
똑같지? 응? 그 냄새가 그대로 와. 응? 이렇게 살짝만 일단 빼, 살짝만 일단. 이렇게 붙었네, 아예. 야, 오일이 많이 나왔지? 그지?
흔적이.
그지? 아, 오일 많이 나왔네. 오일 많이 먹었네, 이 차. 어? 많이 먹었네. 여기 하나만 멀쩡하네.
아, 네.
응. 그지? 많이 먹었지? 아, 여기 하나만 멀쩡하네. 아마 가이드 고무가 다 다른 것 같아, 내 생각에. 30만 킬로면. 디젤차들은 피스톤이 그렇게 쉽게 또 나가진 않아. 됐어. 타이밍 정리하자고, 이제. BMW 거 어디 있어?
여기 다 있어요.
어디?
두 번째.
BMW? BMW? 얼마 전에 정리했고 안 보이네. BMW 거 안 보이는데? N47이잖아. 이거는 옛날 거. 옛날 차 거고.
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저기 내가 얼마 전에 하면서 저기 놔뒀나 보다. 여기 있어. <laughs> 땅바닥에 굴러다니네. N47, N57 걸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아. 잠깐만. 일단은 이 볼트가 이렇게 4개를 걸 수 있게끔 이렇게 크랑크를 회전을 시켜야죠. 일단은 회전을 시키는 과정에서 이쪽에 해봐. 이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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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. 이게 다 으스러진다. 여기 뽕이 있어. 근데 다 으스러졌네. 으씨.
이거 다 으스러졌다. 어떻게 빼지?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. 빼고 얘를 더해야 돼. 얘를 플라이에 딱 걸리는 게 있어요. 응? 돌려주세요. 좀 더, 좀 더. 들어가? 어땠다? 들어갔다. 들어갔어. 들어갔어. 들어가면 이렇게 유격이 없어. 일로 와봐. 유격이 조금만 있어도 안 돼. 그럼 잘못 들어간 거야. 그리고 이 툴이 있어요. 여기다 꽂는 거야. 여기다 꽂아서, 타이밍 틀어졌네. 틀어졌어. 카메라 찍어야지. <laughs> 여기가 떴지? 예, 이게 딱 수평이 맞아야 돼. 이쪽 면하고. 어? 안 맞는 거야. 네, 타이밍도 틀어졌어요. 근데 얘네들은 왜 틀어졌는데 캠각이 안 뜨냐? 캠각 센서를 읽는 데가 얘야. 얘기 때문에 틀어져도 크게 무관해. 경고등 안 띄울 수가 있어요. B47은 또 틀려. 이게 안 맞잖아. 안 맞아, 안 맞아. 그지? 일단 이렇게 하고, 어이? 요걸 풀어. 일단 체인 텐션을 풀어야지. 아, 텐션을 먼저 푸는 게 아니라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요거를 이완을 시켜줄게. 이완을 시킬게. 이완을 시켰어. 그죠? 얘도 나중에 풀어야 돼. 이완을 시켰죠? 그리고 텐션을 풀겠습니다. 아, 완전 한 방에 못 맞히네. <laughs> 텐션 풀면 이렇게 장력이 흔들어야 지금. 그지? 그러지? 그 상태에서 원래는 여기서 한 번에 다 보여줄게요, 그냥. 자, 그러면은 타이밍이 아까 안 맞았지, 그지? 이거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맞추는 거야. 수평으로 맞춰놔서 얘가 약간 틀어질 거 아니야? 장력 주고 얘를 마저 쪼으면 되는 거야. 그럼 타이밍 정렬이 끝나는 거예요. 오케이? 이따 안 보여줄게. 여기 수평이 맞아야 돼. 일단 빼야 되니까 이거 풀면 돼. 한번 작업을 한 것 같아. 한번 작업한 것 같아. 날이 안 섰어. 한번 작업했어. 접시 하나만 더 갖다 주라.
떡진 거 봐. 그지? 떡졌지? 와, 떡진 거 봐. 응? 와, 30만 킬로 탄 차. 디젤 차 엔진. 와, 카본 엄청 많죠, 그죠? 냄새 엄청 고약하지? 유압 태핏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. 죽은 게 있을 수도 있어. 유압 태핏 한번 조심 눌러봐야지. 하나 안 좋네. 이거 안 좋네. 이거 안 좋은 거야. 그냥 눌리지. 자세히 보여? 어?
예.
그냥 눌리지. 그냥 눌려. 야, 이거 유압 태핏 이거 스타렉스 거를 맞을 거야. <laughs> 스타렉스 거 맞을 거야. 어? 유압 태핏은 스타렉스 게 맞을 거야, 아마. 자, 스타렉스 거로 다 바꿔버려야겠다. 잠깐만. 이게 오래되면 가이드가 파먹는 경우가 있거든. 배기 쪽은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고.
헤드가 그렇게 기밀이 많이 새진 않아. 어? 새진 않았어, 그지? 일단 가이드 고무는 많이 저거 된 것 같고, 피스톤 쪽도 연소가 잘 된 것 같아요, 그지? 요거는 이제 부동액 들어가면서 이렇게 된 거고, 어? 부동액 들어가면서 피스톤 깨끗해. 디젤은 거의 안 망가져. 자, 어디 특이사항, 타이밍도 뭐 끊어진 적 없어. 밸브 때린 적도 하나도 없어. 뭘 때리면 동그란 게 있는데, 그지? 이 불완전 연소네, 지금 많이. 응? 불완전 연소야. 참 깨끗하지? 깨끗한데 약간 끓음이 좀 많아요. 응? 전체적으로 깨끗해. 근데 요거는 이제 냉각수 흐르면서 들어간 거고, 제 생각에는 일단은 밸브 쪽에도 기밀 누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. 근데 아마 오일 소모되는 거는 가이드 고무일 가능성이 가장 클 것 같고요. 키로수가 35만 킬로니까. 그리고 냉간시 부조했던 근본적인 원인은 아마 타이밍이 틀어졌죠, 그죠? 타이밍 배기 쪽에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분명히 부조 현상이 있을 거예요. 있고, 그 타이밍이 틀어지면은 디젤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역으로 좀 와요. 흡기 쪽으로 약간 좀 흡입하는 구간에서 좀 흡입량이 좀 작아지는 거지. 작아져서 이제 뭐 끓음도 생기고, 그리고 블로바이 가스도 생기고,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런 카본이 35만 킬로 타면서 좀 누적이 된 것 같아요. 헤드는 우리가 저거는 어차피 밸브하고 좀 다 확인해 갖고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저희 거래처에다가 헤드 rebuild 수리하는 업체에다가 보내서 내일 물건 시켜서 가이드 고무하고 같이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터보도 유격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인터쿨러 호스 오링 그거는 다 교체해야 될 것 같고, 엔진 마운트는 일전에 한번 우리가 갈았고, 누유는 심한 게 없었죠, 그죠? 타이밍도 혹시나 해서 확인해 봤는데 전혀 문제된 거 없고, 유압 태핏 스타렉스 걸로 아마 맞을 거예요. 스타렉스 걸로 주문해서 한 대 번 다 교체를 해야 될 거예요.